앞으로 원더의 목표는 이제 목표 수정이다. 원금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지금 아홉 배를 기록 중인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열 배에서 논다. 열 배에서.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는 어떻게 한다? 모조리 출금해가지고 책상 앞에다 오만 원권으로 다 냅둘 거예요. 그냥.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주린이들의 희망, 주린이들의 허송세월을 덜어드리고 마음고생을 덜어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지수가 오전에 좀 빠졌어요. 조정을 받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좀 출렁임이 있었는데 장중 천이백 개 이상까지 하락수를 기록했었다. 근데 어, 천 개 미만으로 이제 끝이 난 모습이고, 일단 콜옵션이 많이 시세를 분출했기 때문에 이제 어, 이를 빠득빠득 갈고 있는 쪽은 어느 쪽이다? 풋옵션 쪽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원더는 종가 매수를 안 할 것이다. 이번 달. 그리고 어제 벤주연 매매 공식 수익 루틴 그거를 가동하고 있는데 오늘 역시도 화려했죠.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였다? 소니드였다. 소니드. 그러면 주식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유해드린 사진을 먼저 보시게 되면 이 코스닥이 보합일 때만 해도 칠백팔십 개 하락수가 이렇게 기록을 했었는데 점점 하락수가 증가했죠. 천육십구 개, 삼 포인트 조정인데 천육십구 개. 그 다음에 심지어는 천이백 개까지도 됐었다. 사 포인트 조정인데 천이백 개 하락. 그런데 우리 원더님들은 이거를 체감할 수가 없었다. 왜? 벤주연으로 또 오늘도 계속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래서 벤주연이 얼마나 위대한지는 일요일 방송을 보신 분, 그리고 그걸 못 보신 분 극명하게 나뉠 것이다. 오늘 아홉 시 십팔 분에 소니드, 우리 묻고 더블 검색식에서 소니드가 짠하고 나타났어요. 제가 원더스탁의 최고의 누구를 모셨다? 최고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모셨다. 그게 누구다? 묻고 더블 검색식이다. 그래서 여기서 딱 나와줬죠. 그래서 제가 아침 아홉 시 십팔 분 소니드 묵고의 출연 중, 이게 현재 베스트다. 소니드라는 종목은 저와 한 달 이상 하신 분들이시라면 분명히 기억을 하시고 수익으로, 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종목이구나 기억이 나, 나실 거예요. 이십육 분 묵고 더블 대박이죠. 장마감 후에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이제 십이 일 뒤면 삭제될 영상, 그 검색식과 영상 어떻게 종목을 픽하는지 저는 항상 실전으로 보여드립니다. 실전으로. 그래서 이 다음에 또 그런 분들 계시겠죠. 시가 부근에 사시려고 했는데 시가가 안 와서 못 샀습니다. 원더님 어떻게 해요? 저 못 샀는데요. 그런 분들 계실까봐 또 친절하게 아직도 못 사신 분이 계시냐. 그러면 육천이백 잡고 어디? 육천백 이하 오면 몰빵 하셔라. 완전 thank you다 thank you. 육천백 원 오냐. 제가 봤을 때 안 올 것 같다. 그러면은 보시면 아홉 시 타임라인을 볼게요.
아홉 시 십팔 분이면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그 다음에 열 시 이전 여기서 어떻게 해요? 육천백 원 밑으로 오면 thank you다, thank you. 오늘 여섯 시간 동안 다시 못 볼 가격이 됐죠. 그러면 이거 주도주 매매 하신 분들 얼마에 살까요? 얼마에 팔까요? 너무 유치하죠. 그런 거. 아무 데서나 사도 주도주를 잡, 잡으면 연두 신호에 또 몰빵을 하셔라. 그러면 또 어떻게 된다? 대박이 난다. 대박이. 그래서 저희가 원래 매매가 크게 교과서를 보시게 되면 오랜만에 자, 어저께 한신기계 매집매매 십구 탄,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한 급등주 선침의 전략, 이 번 밴드 매매, 항상 최고의 꿀수익 밴드, 그 다음에 종가 매수, 종가 매수가 있는데 어때요? 여기도 주도주가 있죠. 밴주가 있죠. 밴주, 그 다음에 연이 있다. 연. 이 당분간 종가 매수를 안 하고, 안 하고 연으로 대체할 거다. 연으로. 그래서 입맛에 맞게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삼 번이냐 가령 뭐 가냐 나냐 다냐 아무거나 밴주연 중에 아무거나 하셔라. 그러면 매일 수익 내신다. 매일. 그러면 이렇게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지름길이 있는데 왜 돌아서 가냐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마음고생을 다 덜어내시고 그간에 고생하셨던 그런 부분들 원더와 함께 어떻게 되신다? 빛을 보실 거다. 이제 빛을. 그래서 최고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저는 통큰 결정을 했다. 그래서 이거를 어느 종목이 떴으니까 아 이거 사셨어야죠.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데 상한가 갔는데 이거 사셨어야죠. 그런 리딩 안 한다. 같이 종목 어떻게 발굴하는지 함께 한다. 함께. 그래서 먼저 좀 아쉽지만 이 종목을 먼저 봐야겠죠. 시총이 무려 이 종목이 이 조짜리예요. 삼 조. 시총이 삼 조인데 무슨 움직임을 보면 동전주같이 너무 가볍게 움직이죠. 그래서 오늘 뭐가 나왔다? 시고가 나왔다. 시고. 어저께 시간외에서 첫 타임에 팔았으면 한 이십팔만 원 수익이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얘 역시도 동시호가를 보시게 되면 항상 여덟 시 오십구 분 이후가 진가다라는 말씀드리죠. 팔만 오천 원에서 시작할 것 같았던 동시호가가 오십구 분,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될수록 점점점 보합으로 내려오더라고요. 이러면 보통 흐름을, 좋은 흐름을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가 고가가 나왔어요. 시가 고가. 근데 얘는 시총이 크기 때문에 야 얼마나 빠지겠어 하고 냅뒀는데 우리 기술 역시도 오늘 시가 고가가 나왔다. 시가 고가. 근데 역시 대장주를 잡는 게 맞다. 대장주. 어제 대장은 우리 기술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묻고 더블에서 제가 지난주부터 저는 보고 있었죠. 그래서 세아 메카닉스 이날 목요일에 주도주 세아입니다. 금요일에 주도주 뭐다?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포스코 이날 금요일날 어떻게 사도 어떻게 팔아도 무조건 수익 나는 주도주 매매. 자, 지금 같은 시장 열 종목을 분산 투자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천 개가 빠지는데, 천 개가 빠지는데 의미 없다. 그냥 똘똘한 주도주 하나 잡으면, 잡아내면 하루 종일 거기서 노시면 된다. 거기서 그냥 놀이터다 생각하고 계속 매수 매도만 계속 하셔라. 거기서 이천사백 개 중에 하나를 압축해 드리고 있다. 제가 매일같이. 그래서 오늘 주도주 매매하신 분들, 야, 이러면 진짜 하루에 원금 더블 되겠는데 어느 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진짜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어제는 보성이, 보성이가 주도주입니다. 근데 여기 중에 대장은 바로 우리 기술이었다. 그래서 어저께도 대장 잡아드리고 오늘 대장 아홉 시 십팔 분. 그러면은 어 이미 이거 너무 올라서 부담되는 거 아니에요? 자, 어떻게 사도 어떻게 됐다? 어떻게 사도 무조건 수익 난다. 그게 바로 주도주의 특성이다. 그래서 이 주도주에 대한 핵심 강의를 일요일날 해드리고 검색식까지 세팅을 마쳤다는 거죠. 모든 분들이. 그래서 그 강의를 보시고 안 보시고의 차이는 극명하게 계좌로 말을 해줄 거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한, 저기 한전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반등이 나오면 저는 팔고 앞으로 종가 매수 안 한다고 했어요. 미국이 조정 가능성도 있고 우리나라 코스닥도 조정 가능성이 있고 하락수 천 개인 날이 이제 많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 종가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미국 장이 어떻게 흘러갔나 노심초사 볼 필요가 없다. 왜? 벤주연으로 매일 수익 낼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계좌가 이제 원금 아홉 배를 앞두고 있어요. 원금 아홉 배. 그래서 원래 이번 달 말에 원금 열 배를 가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그냥 열 배로 채우려고요. 이번 주에 열 배. 그래가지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냐. 오늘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코인테크. 연두를 기다리십시오. 연두를. 그래서 오늘 매매했던 내역들 보시면 저는 약간 여기서 그 삑사리가 났어요. 쉽게 말하면. 삑사리. 뭐냐면 소니드가 주도주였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여기서 반등으로 봤어요. 그래서 여기다 몰빵을 했거든요. 근데 이 머피의 법칙인지 진짜 주포들이 제 계좌를 보고 있는지 제 매수 단가에서 계속 딱 왔다가 밀리더라고. 왔다가. 그래서 어라? 지금 소니드 못 먹은 거 억울한데 아쉬운데 너 그래? 오케이, 너 기다려. 내가 끝까지 먹고 말 거야. 그래서 여기서 현금 매수 부분을 팔고 그 다음에 현금 매수 부분을 다시 재매수 해서 팔천만 원을 지금 몰빵 중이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시간외에서 삼만 구천 원 위로 들어주면 언제든지 익절을 해서 원금 아홉 배를 만들 거다. 아홉 배. 그래서 앞으로 이 계좌 역시도 벤주연, 어저께 종배했죠? 종배에서 수익 하나씩 보면은 자, 종가 매수 아침에 시가 뜰 때 팔고, 소니드. 자, 여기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팔고, 그 다음에 이 자금 팔자마자 코인테크를 몰빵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삑사리가 안 나고 소니드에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놀았으면 원금이 바로 열 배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 계좌 지금 천이백만 원 있는 저 계좌는 한전 기술을 반등시마다 물량을 축소해서 이제 이 역시도 종가 매수를 안 할 거고 밴주연으로 할 거다. 그래서 그쪽 계좌는 이제 어떻게 목표를 잡았냐면 하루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매일 수익 내는 방법. 매일 내-, 수익 내고 오십에서 백 벌면 그만 매매 스톱. 자, 그러면 이쪽 계좌는 이제 삼천만 원이 코앞에 왔는데 원금 열 배 되면 얘는 뭐다? 일주일에 원금 더블 목표가. 그러면은 삼백만 원이 원금이니까 삼천삼백이 되면 이번 주, 아, 목표 달성 십사 주차 목표 달성, 십오 주차 또 삼백 벌면 삼천육백이 되는 거죠. 십육 주차 삼천구백. 오케이. 그래서 일주일에 원금 더블 목표로 그냥 갈 거다. 여기는. 이쪽은 그냥 오십에서 백만 원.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어디 현장 일 나가면 요새 많이 받아야 이십만 원인데 마우스 몇 번 해가지고 클릭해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오십, 백 벌고 일주일에 여기서 삼백 벌고 그러면은 주급이 못해도 한 오륙백은 되는 거죠. 한 달, 한 주에 원더는 그냥 오륙백 버는 거죠. 매매 한두 종목 가지고 놀아도 그거를 보여드릴 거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의 희망을 제가 희망의 불씨를 살려드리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원금 더블 하실 수 있다. 지금 목표는 우리 원더스탁은 원금 더블 목표가 아니라 원금 열 배, 백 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시고 수익이 많이 난다. 그러면 이쪽은 이제 삼천만 원 원금 열 배가 되면 이제 출금을 할 거다. 이쪽은. 왜? 주식이라는 게 암만 벌어도 돈을 만져보지 않으면 이게 사이버머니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삼천만 원이 되면 그 나, 나머지 삼백만 원이 일주일에 또 한번 달성되면 삼백 출금, 또 그 다음 주 삼백 출금. 그래서 얘는 기다릴 거다. 누구를? 저 천이백 계좌가 삼천만 원 될 때까지 출금을 통해서 얘는 기다려줄 거다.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이제 따라오셔라. 이거를. Follow me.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고, 한번 우리 원더님들께서는 계좌를 한번 세팅을 세컨 계좌를 하나 만드세요. 세컨 계좌. 그래서 여기서 한 부담 없이 한 오십만 원 정도만 넣어놓으세요. 그 다음에 뭐 미수, 몰빵, 신용 몰빵 다 해보세요. 오십만 원 가지고. 근데 신용 몰빵을 하시려면 백만 원이 있어야 되죠. 최소한. 그래서 다 해보세요. 한번 원더가 드리는 주도주 종목 가지고 한번 깡통을 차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해보세요. 깡통을 차겠다.
자, 목요일날 세아메카, 금요일날 포스코, 월요일날 보성파워텍, 오늘 소니드. 깡통을 차겠다는 마인드로 이 오십만 원 버린다 생각하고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정말 깡통이 되나? 과연 깡통이 되나? 깡통이 될 확률, 혹은 깡통이 되냐? 아니면 원금이 이게 다섯 배가 되냐? 어느 게 더 빨리 될지 한번 해보세요. 오십만 원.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걸 한번 해보시면, 이걸 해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의 본계좌 있잖아요. 너무 쉽게 운영이 된다는 거죠. 너무 쉽게. 그래서 앞으로 원더의 목표는 이제 목표 수정이다. 원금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지금 아홉 배를 기록 중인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열 배에서 논다. 열 배에서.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는 어떻게 한다? 모조리 출금해가지고 책상 앞에다 오만 원권으로 다 냅둘 거예요. 그냥. 어, 내가 이만큼 벌었구나. 이만큼 벌었구나. 현실 세계를 느낄 수 있게끔. 그래서 얘는 이 삼천만 원을 고정으로 해놓고 나머지 천이백만 원 계좌를 기다릴 거다. 똑같이 삼천만 원 밸런스가 맞아질 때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투자 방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하시면 굉장히 좋은 꿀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 벤주연 매매, 이 묶고 더블 검색식을 세팅하신 분들 하루에 뭐 한 열 개 종목 정도 뜨죠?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베스트로 픽하는 거 매일 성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검색 종목이 오전장에 뜨면 스스로 한번 매매보다는 종목을 선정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와 이 찌찌뽕이 되는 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의 원더님들도 이제 궤도에 오르신 거다. 원더의 십팔 년의 투자 노하우를 이제 불과 한 달 사이에 다 캐치를 하셔가지고 여러분 것으로 만드신 거다. 그래서 이 찌찌뽕이 많아지는지 이 순간을 많이 경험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세요. 그래서 이것만 되시면 원금 열 배 되는 건 시간의 문제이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어갈 벤주연 매매, 잘 되는 것만 계속하면 되거든요. 투자는 잘 되는 것만. 안 되는 거는 굳이 오기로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잘 되는 부분만 벤주연으로 가겠다라는 거고, 이렇게 아침에 주도주를 제가 하나 픽해드리면 그 다음 연두 신호를 또 보실 수 있죠. 우리 원더더 브이아이피 분들께서는. 연두가 뜨면 소리가 띵동 나오게 할 수도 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연두 뜰 때 또 비중 베팅. 그러면 뭐가 이뤄진다? 원금 더블이 이뤄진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